8월 넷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깨끗한 수돗물 공급을 위해 4월부터 노후 상수도관 세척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창군은 2025년 주민참여예산 사업의 우선순위를 정하기 위해 온라인으로 주민 선호도 투표를 실시합니다. 거창 적십자병원의 이전 신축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거창군은 오는 9월 6일까지 거창읍 A판, 북상면 복합 커뮤니티 등 완료지구 거점 공간의 운영 활성화를 위해 동아리 지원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거창군 새마을회는 지난 23일 거창읍 합수교 부근에서 12개 읍면 새마을회원 40명이 참여한 가운데 다시 입을 수 있는 옷 모으기 운동을 펼쳤습니다.